몸 상태도 지금 좋은 편이고 크게 뭐 이제 뭐 피곤하고 뭐 이제 좀 그런 건 있어도 뭐 그 외에는 뭐 괜찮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생각하는 그 페이스대로 지금 잘 가고 있는 것 같고, 아니면 뭐 이제 시즌 때면 모르겠지만 스프링 캠프 때는 이제 뭐 다이아몬드백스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시즌을 이제 준비하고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비로 인해서 이제 부상이 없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마 양 팀 감독님께서 아마 상의 끝에 결정 내리신 것 같고, 뭐 아쉽기보다는 이런 경기는 사실 좀 이렇게 안 하는 게 선수들한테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시즌 때는 모르겠지만 연습 경기니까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게 나아요. 아무래도 큰 부상 안 당하는 게 제일 큰 포인트고요. 그리고 뭔가 시도를 해보고 뭐 좀 더 나아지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. 그런 게 경기를 통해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최대한 많이 해보려고 그러고, 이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제 좀 이제 경기에 임하는 자세나 뭐 그런 자세로 이제 또 생각이 바뀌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한 2주 정도가 남아서 지금 해오는 대로 계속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올해도 기대가 되고요. 저희도 레인저스도 이제 나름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코칭 스태프도 바뀌고 선수도 많이 바뀌어서 올해는 좀 더 저희가 팬분들이 기대하는 성적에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아프지만 않는다면, 저를 포함해서 모든 선수들 아프지만 않는다면 아마 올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좋은 시즌을 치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새벽에 매일 경기 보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좀 더 많이 신경 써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저희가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